여러분, 선물과 ELW 이름은 들어봤지만 잘 모르는 분들 많죠? 먼저 말씀드리지만 저는 전문가가 아닙니다. 그냥 공부하는 입장에서 정리한 내용을 공유하는 거예요. 투자 조언이 아니라 저처럼 궁금한 분들에게 참고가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먼저 이엘더블유부터 볼게요. 이엘더블유는 증권사가 발행하는 파생상품입니다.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하나는 코스피 이백을 기초자산으로 한 ELW, 또 하나는 삼성전자나 삼성중공업 같은 개별 종목을 기초자산으로 한 이엘더블유예요. 이름만 보면 주식처럼 보이지만 실제 주식은 아니고 주가나 지수를 따라 움직이는 옵션 같은 상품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이야기할 건 코스피 이백을 기초자산으로 하는 이엘더블유에 한정된 내용입니다. 이엘더블유의 특징은 간단해요. 만기일에 행사가에 도달하지 못하면 아무리 비싸게 샀어도 무조건 영 원이 됩니다. 예를 들어 콜 ELW 사백삼십짜리를 이백 원에 샀다고 합시다. 만기일에 지수가 사백삼십삼 점 이사로 끝나면 정상가는 삼백이십사 원, 그래서 백이십사 원의 이익이 생깁니다. 그런데 지수가 사백이십구 점 구구로 끝났다면? 네, 단 일 원도 못 받고 끝납니다. 더 극단적인 예시로 사백삼십 콜을 천 원 주고 샀는데 만기 지수가 사백삼십육 점 이삼이라면 정상가는 육백이십삼 원이니까 결국 삼백칠십칠 원을 잃게 되는 겁니다. 즉, 내가 비싸게 샀느냐 싸게 샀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엘더블유의 무서운 점은 시간 가치입니다. 주가가 가만히 있으면 선물은 손익이 영으로 끝나지만 이엘더블유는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빠져나가 결국 영 원이 됩니다. 그래서 흔히 시간이 적이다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겉보기엔 이엘더블유는 소액으로 거래가 가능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한국거래소 규정상 처음 이엘더블유를 거래하려면 반드시 기본 예탁금 천오백만 원을 계좌에 넣어야 합니다. 계좌에 십만 원만 남아있어도 거래 자체는 가능하지만 만약 보유 없이 며칠 쉬었다가 다시 거래하려면 또다시 기본 예탁금 천오백만 원을 채워 넣어야 해요. 이게 이엘더블유가 초보자들이 쉽게 접근하지 못하는 이유입니다. 이번엔 선물을 볼까요? 선물은 증권사가 발행하는 게 아니라 거래소에서 투자자끼리 직접 계약을 맺는 거예요. 코스피 이백 선물 한 계약은 지수 곱하기 오십만 원, 대략 이억이 넘는 규모지만 실제 필요한 건 전액이 아니라 약 이백만 원의 증거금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있습니다. 틱과 포인트예요. 코스피 이백 선물은 영 점 영오 포인트 단위로 움직이고 이게 일 틱입니다. 일 틱은 오천 원이에요. 그래서 일 포인트는 이십 틱, 즉 십만 원입니다. 지수가 십 포인트만 움직여도 백만 원의 손익이 나는 거죠. 그리고 선물은 일일 정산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내가 사백삼십에 선물을 샀는데 며칠 동안 사백이십까지 빠졌다가 결국 다시 사백삼십으로 돌아왔다고 해봅시다. 주식이라면 손익이 영으로 끝나지만 선물은 다릅니다. 빠진 기간 동안은 매일 손실이 증거금에서 빠져나가고 다시 올라온 날에는 손실이 복구돼요. 결국 만기일에 사백삼십으로 끝나면 최종 손익은 영이지만 중간에 증거금을 버티지 못하면 강제청산을 당할 수 있다는 게 차이입니다. 방향성은 단순합니다.
선물 매수는 지수가 오르면 이익, 선물 매도는 지수가 내리면 이익. 콜이나 풋 같은 이름은 없고 그냥 매수 매도로 구분합니다. 하지만 가장 무서운 건 손실이 무제한일 수 있다는 겁니다. 증거금만 맞춰서 들어갔다가 큰 변동이 나오면 원금 초과 손실, 즉 빚까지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정리해보겠습니다. 이엘더블유는 처음 시작하려면 기본 예탁금 천오백만 원이 필요하고 시간이 지나면 가치가 줄어드는 구조입니다. 반대로 선물은 증거금만 있으면 진입은 쉽지만 버티지 못하면 강제청산으로 바로 퇴장이죠. 제가 느끼는 이엘더블유와 선물의 차이는 이렇더라고요. 이엘더블유는 기본 예탁금의 문턱이 높고 선물은 증거금 버티기의 장벽이 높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레버리지는 칼과 같습니다. 잘 쓰면 빠르게 돈을 벌 수 있지만 못 쓰면 순식간에 큰 손실로 이어집니다. 저는 전문가가 아니라 배우는 입장에서 정리한 거니까 혹시 틀린 부분이 있거나 다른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같이 배우고 고민해보면 좋겠습니다.